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사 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 차량 입고되었고요. 작업 내용은 우리 팔백팔십 패키지 리무진 캠핑카 중급 패키지 작업을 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요트바닥 시그니처 옵션, 그리고 허니콤 블라인드, 어, 통합 멀티레일, 이렇게 총 세 가지 옵션 추가를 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 고객님, 네, 저 멀리 강원도 철원에서 이렇게 차량을 입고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차 계약하시고 바로 탁송으로 서원으로 입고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일단 오늘 조금 거꾸로 시작할게요. 이제 삼 열에 레스트 시트, 삼 열에 우리 팔백팔십 패키지에는 레스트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고객님은 시트는 오늘 내장재는 코튼 베이지지만 시트는 all black, 블랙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패턴은 B 패턴, 스프라이트 패턴 오늘 선택하셨고요. 그래서 너무 시크하고 너무 중후합니다. 그래서 이 시크한 블랙으로 이렇게 오늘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레스트 시트, 이렇게 편안한 레스트 시트죠. 그래서 이렇게 주행 중에는, 네, 주행 중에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갈 수 있고, 자, 근데 이제 주행 중에 조금 이제 방석이 아무래도 차박 시트다 보니까 일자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방향을 조금 올려줄 수 있습니다. 바로 릴렉션 기능이죠. 지금 릴렉션 기능을 지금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운행 중에 안전벨트도 장착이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안전벨트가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팔백팔십 패키지에서 추가적으로 티비 옵션을 추가를 하셨어요. 그래서 넷플릭스, 이렇게 웨이브, 유튜브 여러 가지 이렇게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삼 열의 luggage 쪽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양쪽에 우리 팔백팔십 패키지에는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 시스템이 탑재가 됩니다. 왼쪽 luggage부에 보면은 이백이십 볼트 구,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아, 무시동 윈도우 스위치 버튼도 있네요. 무시동 윈도우 스위치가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누르게 되면 지금 허니콤 블라인드가 돼 있잖아요. 허니콤 블라인드를 자 내려보시자고요. 자, 차량이 지금 시동이 꺼진 상태입니다. 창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어, 이제 우리 그라인더 소리인데, 예, 이렇게 시동이 꺼진 상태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고 이렇게 열리고. 이제 황 실장도 캠핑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시동 껐을 때 정말 이 시동 킬 때 앞으로 가기 힘들잖아요. 그냥 조금 잠깐 환기하고 싶은데 가기가 너무 멀기 때문에 이쪽에서 스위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만든 게 무시동 윈도우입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그리고 또 잠잘 때는 프라이빗하게 바로 이렇게 올려주자고요. 네, 추가적으로 사용 안 하실 때는 꼭 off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방전이 되거든요. 네, 이 열은 이제 통합회전, 아, 멀티레일 통합회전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이제 좁은 legroom을 레일을 이용해서 더 넓은 legroom, 또 더 넓은 차박 공간 만들 수 있고요. 자, 주-, 오늘 추가적인 옵션은 또 공간 테이블, 그리고 이 열과 삼 열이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간 테이블, 그리고 간단하게 뭐 식사, 이렇게 맥주 한잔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주행을 마친 후 이제 캠핑장 차박지 가서 바로 차박 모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rest 시트는 늘 강조하지만 전동 차박 시트, 전동 침대 시트입니다. 전동 차박 시트, 전동 침대 시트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눕혀줍니다. 자, 차박지 가서 바로 눕겠습니다. 와우, 이게 바로 리무진 차박입니다. 전동 rest 시트 이렇게 눕힌 상태고요. 자, 이렇게 편안하게 또 포지션이 이렇게 낮기 때문에 좌식 생활 나쁘지 않습니다. 팔백팔십 패키지. 자, 팔백팔십 패키지 우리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 시스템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판넬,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이제 디밍 조정기. 팔백팔십 패키지에는 이제 전기 시스템 들어가면서 통무드 등 네 개가 이렇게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캠핑 시에 되게 유용하거든요. 캠핑 시에는 무조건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등, 이렇게 트렁크, 이제 인버터 이렇게 스위치 있고요. 이제 티비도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파워, 그리고 적산계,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무시동 테일게이트. 자, 이거 지금 뭐 트렁크 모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황 피디님. 이걸 누르면은, 자, 황 피디님 닫혀요. Good. 자, rest 시트는 전동 스위치가 또 뒤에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간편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공간 테이블 이렇게 수납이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뒤 트렁크판도 이렇게 수납함으로 사용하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함 정말 넓죠? 매우 넓습니다. 와우, 새 차 매트 딱 있네요. 그래서 메인 배터리 이백삼십 암페어, 파워 뱅크, 인버터 이천 킬로미터짜리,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팔백팔십 패키지에서 이렇게 통합 레일 십일자 레일을 추가를 했습니다. 십일자 레일의 효과 이렇게 넓어졌죠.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플로어는 이제 바닥은 시그니처 요트 바닥 다크 그레이 색상 작업을 진행했고요. 어, 정말 좋습니다. 정말 넓고, 자, 리무진, 이게 바로 리무진이죠. 자, 차박도 가능한 자, 에스더블유 차박 패키지.
네, 금일 차량 사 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 팔백팔십 패키지 작업 마무리했고요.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시크한 블랙, all black으로 또 작업을 했습니다. 또 색상이 이제, 어, 서원이 이제 열두 가지 색상이 많죠. 그래서 색상이 나만의 색상 커스텀이 가능한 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바닥 색상, 또 다크 그레이, 시트는 블랙, 이렇게 알맞춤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뭐 색상 관련해서 뭐 작업 관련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